제가요, 아버지, 그렇게 썩 그렇게 잘나진 않았는데요. 그렇다고 제가 잠깐 일하면서 욕 얻어 먹어본 적 한 번도 없어요. 일하다 보면 인간 아니다 싶은 새끼들 너무 많은데 그렇다고 내가 그 사람들한테 아버지 누구냐 그딴 소리 들어본 적도 없고요. 단 한 번도 성실하지 않게 일해본 적 없어요. 그래서 오죽하면 저 그만둘 때 사람들이 저한테 선물까지 줬는데요. 그렇게 저 고생했고요. 그렇게 저 성실하게 일했어요. 근데 그 사람들이 다 괜찮았는 줄 아세요? 아니요? 저 엄청 힘들었거든요. 엄청 힘들었어요. 엄청. 아버지는 평생 기계랑만 일해서 사람이랑 일하는 게 뭔지 모르잖아요. 근데 저는 엄청 힘들었다고요. 그래서 병원 가는 거예요. 여기가 아파서! 왜 이거 하나 이해 못하세요? 제가 아버지한테 엄청난 걸 바라는 거 아니잖아요. 그냥 좀 기다려 달라고요. 그냥 좀 이해해 달라고요. 한 번만 저를 좀 믿어주시면 안 돼요?